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묵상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아멘. 같이 읽습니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아멘. 어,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할 때에 에, 그들을 붙잡아서 공회 앞에 세우고 어, 더 이상 어, 너희들이 어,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에, 경고하게 됩니다. 어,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런 경고의 말을 듣고 대답하는 거죠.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어, 오늘 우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어, 우리가 늘 분별하고 판단하는 어, 그런 어, 자세를 가지고 어, 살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많은 말들을 듣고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듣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에, 유튜브의 정보가 어, 옳은 정보보다도 옳지 않은 정보가 훨씬 더 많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은 어, 그 유튜버들의 말을 듣고 마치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그렇게 자신들의 말로 어, 다시 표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세상의 말들은 때로는 어, 달콤하게 들려오기도 하고 또 세상의 말들이 때로는 우리의 귀에 더 잘 들려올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들이 분별해야 될 것은 세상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온전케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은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듣는 게 옳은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옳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때로는 깨닫기도 하고 때로는 뉘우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 자신을 돌아다 보면서 우리 자신의 말과 태도와 행위들을 바꾸어 가기도 하는 거죠. 아름다운 모습으로의 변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 주어지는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물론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을 수 없겠지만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무엇이 옳은가? 틀림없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길이 되고 또 빛이 되어지는 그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말들은 때로 거짓을 말하고 때로는 우리를 유혹하고 현혹시킬 때가 많습니다. 이제 우리가 세상의 말을 듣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생명 있는 삶, 아름다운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기쁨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